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경상남도 합천군입니다. 진짜 손님이 많아서 돈도 좋지만 힘들어서 매매합니다. 어, 합천호 유명 카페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 놀라실 만한데요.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경상남도 합천의 유명 카페 매매입니다. 여기 보시는 곳이 합천호고요. 자, 오늘 매물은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보고 계신데요. 어, 매도인 분께서 말씀하시길 이제 돈도 좋지만 진짜 힘들어서 매매한다고 하십니다. 즐기면서 하시려고 했는데 손님이 이렇게 많아질 줄 모르셨다는 거죠. 네. 댐 주변에 둘레길을 조성을 하는데요. 합천군에서 이십일 년 사월부터 공사 시작을 합니다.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 아이씨가 바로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하, 어, 상하 휴게소도 양쪽에 생기고 해서 삼 분 거리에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울산까지는 한 시간 이내에 합천댐 어, 드라이브 코스를 바로 즐기시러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하원 옥포 아이씨까지는 한 시간, 창원에서도 한 시간 삼십 분, 진주에서는 한 시간, 요렇게 시간 바로바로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합천 영상 테마파크까지는 칠 분, 황매산, 철쭉과 억새풀로, 어, 봄과 가을에 유명한 황매산도 십 분밖에 걸리질 않습니다. 어, 이 주말에요, 휴일날 직접 방문해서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손님이 얼마나 많으신지 지금도 줄을 서서 테이크아웃 해가시고 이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어, 인근에 추가 근린 생활시설, 그러니까 일반 음식점이 추가 허가가 안 나옵니다. 지금은 여기 상수원제 보호구역이다 보니까 추가를 안 나오는데 요 귀한 매물입니다. 어, 제가 촬영 간 날, 이게 그 평일날 쉬는 날이었는데요.
어, 제가 돌려보낸, 촬영한다고 돌려보낸 분만 정말 차량만 수십 대였습니다. 어, 현장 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체계적으로 운영하실 분 이 층을 또 근생으로 바꾸셔가지고요. 삼 층은 또 루프탑으로 허가 받으셔서 이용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요거 다 가능합니다. 또는 가족과 함께 지금처럼, 예, 지금처럼 조금 힘드시더라도 가족끼리 운영을 하실 분들, 주거하시면서 이 층에서 주거하시면서 하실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짧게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이 매물입니다. 네, 이 매물이에요. 요렇게 다 보실 수 있습니다. 합천호, 지금 이제 물이 조금 말라 있습니다만 바로 앞에까지 물이 꽉 차면 정말 보기 이쁩니다. 반대편에서 봅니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어, 주변에 요렇게 해서 지금 둘레길을 어, 요렇게 해서 근, 전체적으로는 한 뭐 이십여 킬로미터를 예, 만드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 산 쪽하고 다 합쳐서요. 자, 요렇게 우리 바로 매물 앞을 지나가니까 그만큼 매력이 있겠죠. 자, 오늘 매물 여기고요. 자, 여기가, 어, 고속도로 아이씨가 이쪽에 생깁니다. 어, 그리고, 어, 그 휴게소가 상하 이쪽으로 다 생깁니다. 이쪽으로 쭉 내려오시기만 하면 바로 우리 쪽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어, 울산 함양간 고속도로입니다. 자, 다음 컷, 네, 뒤편에서 보고 계신데요. 자, 주차는 이쪽으로 쭉 할 수 있고요. 아, 좋습니다. 지금 물이 나중에 되면 여기 꽉 차게 돼요. 어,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현장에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바로 앞에서 보십니다. 이쪽이 현관이고요. 지금 이 층은 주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일 층은 카페로 사용하고 계신데 이 층도 근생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어, 평슬라브예요. 요거 기와만 드러내시면 여기다가 루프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요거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귀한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컷. 네, 지금 이쪽이 이제 포토존입니다. 천국의 계단, 이쪽도 포토존인데요. 어, 젊으신 분들이나 뭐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여기 오셔서 사진 엄청 찍어 가신대요. 자, 야경 컷을 좀 몇 컷 준비해 봤습니다. 요, 요렇다 보니까 여기 보시죠? 천국의 계단하고 요런 야경 컷으로도, 어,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맛집으로도 유명하던데요. 자, 마-, 마지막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반대편에서 본 컷이에요. 주차장 이쪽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데크 둘레길이 쭉 이어지게 되겠죠. 자, 다음 이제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 마지막으로 짚어드립니다. 자, 우리 매물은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크게는 요렇게 그냥 일단 보시고요. 나머지 이쪽 부분들 있죠. 이쪽 부분들하고는 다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점용료 내고 사용을 하고 계신데요. 자, 요것도 여러분들, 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물 현황표 정리해 드립니다. 매물번호 구백삼십팔 번이고요. 면적 삼백오십팔 제곱미터고요. 건축 면적, 연면적, 연면적은 팔십 평이 넘어갑니다. 대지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방은 본체가 세 개입니다. 방은 본체 이 층만 세 개입니다.
근생으로 되어 있고요. 주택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요거 근생으로 바꾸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층은 철근 콘크리트, 이 층은 벽돌 구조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입니다. 층수는 이 층이고요. 동북향입니다. 지하수 이용을 하고요. 기름 보일러 본체 이용을 합니다. 벽난로와 시스템 냉난방기 이용을 합니다. 어, 상업용 전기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십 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즉시 입주 가능한데요. 자, 여기 특장점 체크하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너무 힘들어서 넘긴다고 하시고요. 특별한 카페, 합천호 주변에 일반 음식점 없고요. 이 현재 이 층은 주택입니다만 카페로 확장 가능하고요. 옥상도 루프탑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개통 시에는 더 많은 고객들이 집객이 될, 어, 그런 곳입니다. 평일에도 많은 고객들이 계시고요. 국유지와 군유지는, 어, 점용료 삼만 원만 주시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연. 그러니까 이렇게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매매가 십육억 이천입니다. 십육억 이천. 어, 현장을 가셔서 직접 한번, 어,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겪어보시고 체험해보시고 또 검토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곳, 아, 벚꽃입니다. 화려한 벚꽃잎이 눈처럼 날리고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 매물, 어, 이미 항공 영상 그리고 전체적인 현황들 다 체크하셨는데요. 자, 오늘 매물은 아주 특별합니다. 예, 바로 앞에 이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음, 이제 뭐 여기가 이제 그 합천댐이죠. 합천호라고도 얘기하고요. 그 합천호를 바로 바라보고 있는, 예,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어, 여기 카페가요. 아, 여기 지금 뭐 사실 이 카페 주위로 그 쭉 이렇게 호수를, 어, 이렇게 따라서 갈 수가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여기 가장 특별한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 어, 더 이상 이런 허가가 안 나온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더더욱 특별한 매물 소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에 본체가 있고요. 어, 왼쪽 이렇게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 공간까지 확인되실 거고요. 자, 야외에 요즘 많이들 나오시는데 정자 같은 곳도 있고, 앞쪽에 또 여러 가지 조형물들과 또 우리 천국의 계단이라고 다 해서 이제 포토존들이 쭉 즐비하게 있습니다. 자, 이쪽들은요, 제가 조금 이따 한번 올라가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아, 이 꽃잔디죠? 꽃잔디가 벌써 이렇게, 아, 이쁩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지금 자갈로 되어 있는 곳 있죠? 자, 이쪽은, 아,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점용료 내으시고 임차해서 사용을 하고 계신데요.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합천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합천호 샷은요, 이 view는 내부에서도 곳곳에서도 다 확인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어, 물을 조금 빼놓은 상태죠. 조금 있으면 비가 좀 많이 오게 되면 여기 꽉꽉 채워지게 됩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차장 또 있고요. 자, 여기 천국의 계단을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인생샷들을 많이 글, 어, 건지기 위해서 여기들 많이들 올라오시는데요. 자, 요렇게 해서 앞으로, 예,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어, 사진 찍기도 하시고, 보통 이제 아래쪽에서 이렇게 또 찍어 주시기도 하고요. 젊은 친구들이나 가족분들 오시면 상당히 좋아하신다는 바로 그 곳입니다. 자, 왼쪽 편에는 이제 야외 테이블들을 쭉, 어, 준비해 놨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같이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어, 멀리 못 나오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이 보여드리는 샷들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인생샷을 건지는 곳입니다. 자, 요렇게 위에 걸터 앉아서 멀리 내다보고 사진을 여기서 찍는 거죠. 예, 뒷모습을 찍는 겁니다. 네.
그리고 야외 테이블, 어, 워낙 이제 여기는 이제 고객이 많은, 예, 고객이 많은 곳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은 이제 비번인 날이죠. 예, 휴무일입니다. 휴무일이다 보니까 지금도 제가 촬영하는 동안에도 워낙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다, 아, 돌아가시게 안내를 했습니다. 자, 이쪽도 그러고요. 여기는 멋진 view, view 맛집입니다. 예, view 맛집이고요. 그 다음 안쪽에 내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만, 아, 또 진짜 맛집으로 소문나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뭐 여기는 누차 제가 강조를 안 해드려도요, 여러 가지 말씀 안 드려도 딱 보시기만 해도, 어, 샷, 예, 멋진 인생샷을 건질 수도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데크 있죠? 이 공간들, 어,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 이쪽만 살짝 보면 그 유럽이나 이런데, 그죠? 네. 노천 카페 이런 것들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쪽 이쪽도 데크가 쭉 있습니다만 이쪽에도 테이블 좀 더 놓으시면, 네, 더 많은 분들을 이쪽으로 또 집객을 할 수 있겠죠. 자, 위에 본체를 보시죠. 어, 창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합천호 전망을 확보를 해놨고요. 자, 옆에서 쭉 이어지는데요. 살짝 저기까지만 가볼까요? 어, 여기 연통이 있습니다. 연통이 지금, 어, 일 층에, 일 층에 연통이 하나 있고요. 벽난로가 있고 또 이 층에 가도 벽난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왼쪽으로 갑니다. 아, 좋습니다. 어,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바로 앞에, 어, 이제 그 매화꽃, 매화꽃을 형상화한 야간 조명 등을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계획이 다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아, 물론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요. 군청에서, 합천 군청에서 여기 수상 물 위에다가, 어, 해준다고 합니다. 밤 야경이 그만큼 또 이뻐지겠죠. 또 그렇게 되면 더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실 거고요. 어, 조명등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가볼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어, 지금 보이는 왼쪽 이쪽이 이제 현관 입구 쪽이 되겠고요. 여긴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런 비치 파라솔을 여러 개 설치를 하시면 또, 어, 이쪽도 고객분들 충분히 여유 있게 또 자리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건물 보시면 벽체는 밑에 벽돌로 되어 있고요. 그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에 화장실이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야외 화장실이고요. 네. 그 다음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이쪽이 이제 끝자락이에요. 오른쪽 끝자락입니다. 자, 요렇게 또 반대편 와서 보실 수 있고요. 어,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온 김에. 여기 아래쪽 있죠? 여기 아래쪽으로 해서 어, 저기 이제 앞쪽으로 가시면 그 수문이 있습니다. 박물관 쪽이 있는데요. 그쪽에서부터 여기 어, 호수 댐, 댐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둘레길을 또 올 사월, 이, 아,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공사를 시작을 한다고 하네요. 자, 바로 우리 매물 바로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또 더 많은 분들이 또 우리 매물을 찾으시겠죠. 이건 뭐 가만히 있는데도 손님을 어, 이렇게 집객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건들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외부는 이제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이제는 내부 들어가서요. 내부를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일 층의 홀입니다. 일 층의 홀로 들어왔는데요. 자, 매장 안쪽입니다. 보시겠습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네. 어, 매장에 지금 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안쪽에도 어, 꽉꽉 차고요. 바깥쪽도 어, 꽉꽉 찬다고 합니다. 어, 다양한 메뉴들도 있고요. 이쪽 뒤편은 어, 또 그 주방이 되겠습니다. 준비하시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홀 간단하게 좀 짚어볼까요? 중간중간에 테이블들 모두 다 지금 특색 있게 지금 어, 의자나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 예, 다, 다, 다 달라요. 테이블 종류도 다르고 다 다르게 이렇게 의자 종류도 다 다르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벽체는 화이트로 대비를 확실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은 이제 에폭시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노출 콘크리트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깔끔하네요. 노란색 등이 더 화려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내부에는요, 그 시스템 냉난방기 두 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벽난로가 있는데 벽난로까지 해서 전체 여기 난방, 냉방은 하게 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기는 뭐 합천 호수 전망이죠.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곳곳에서 합천호 전망을 에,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보시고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시는 곳이기도 하니까 이건 어, 현장을 한번 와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 말이 틀린지 맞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메뉴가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여기 지금 이제 메뉴들은요, 어, 굉장히 유명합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아, 오늘 카페 겸 또 이런 아, 디저트들 있습니다만, 어, 여기 매수하신다 그러면요, 약 한 달 정도는 같이 운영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메뉴들에 대한 노하우 이런 것들 다 전수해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 실내 화장실이 따로 있고요. 자, 이쪽이 주방 쪽입니다. 주방 쪽, 어, 상태들도 괜찮고요. 여러 가지 운영에 필요한 것들 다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또 돌아볼게요. 네. 자, 그 다음 이쪽에 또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약간 휴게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앉아서 쉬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자, 전체적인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나가봅니다. 자, 여기는 어, 이제 여러 가지 운영에 필요한 것들 여기 다 넣어두고 계십니다. 네. 오른쪽, 이쪽 바깥쪽으로 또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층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층으로 갈 텐데요. 이 층은 현재는 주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만 이 층, 어, 그리고 여기 삼 층 건축 허가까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다 아, 카페로 운영을 하셔도 됩니다. 염두에 두시고 오늘 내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이 층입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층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잠시 후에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이 층의 주거 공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현재는 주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어, 좀 더 체계적인 운영을 원하신다면 이 층도 리모델링을 통해서 어, 일 층과 같은 상업 공간, 카페 공간으로 어, 변경, 예, 용도 전환해 보시고 어, 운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현재 상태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깔끔합니다. 밑에는 타일로 다 되어 있고요. 자, 들어갑니다.
중문이 있습니다. 예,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들어옵니다. 밑에 보시면 바닥이 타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약간은 복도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겠습니다. 왼쪽에 지금 이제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지금 자녀분들 방이라서 내부는 좀 공개하기가 좀 어렵고요. 자, 그 다음 오른쪽에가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복도를 통과하면 여기는 욕실이고요. 자, 거실 쪽으로 바로 옵니다. 자, 거실 겸 주방입니다. 환하죠? 보겠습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자, 주방 쪽부터 해서 아, 여기, 여기 view 맛집입니다. 역시나 <laughs> 거실과 주방 쪽에서도 이 합천호를 즐기실 수가 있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어, 마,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은 지금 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위에 천정 보시죠? 고급스러운 몰딩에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전체적인 밝은 톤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주방도 보시면 뒤쪽에 창이 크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부장을 어, 양쪽 가장자리 쪽으로 좀 양보를 했고요. 그 다음 아일랜드 식탁 이쪽을 좀 크게 준비를 하셨네요. 그래서 하부에는 이쪽에도 수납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네, 그렇죠. 수납 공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뭐 뭐니 뭐니 해도 햇살이 잘 들어오니까 뭐 위생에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뭐 또 환기, 창이 크니까 환기는 더 잘 될 거고요. 자, 주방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취사는요 엘피지 가스입니다. 엘피지 가스, 아, 인덕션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인덕션이에요. 취사는 인덕션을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오늘 저 우리 전체 매물은요 기름 보일러 난방입니다. 기름 보일러 난방에 음, 어, 수도는 여기는 지하수입니다. 예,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여기 냉장고 자리가 일단 두 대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거실 쪽에서 보시면 네, 바다 전망, 아, 바다가 아니죠. <laughs> 네, 자꾸 <laughs> 호수 전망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어, 창은요, 지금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앞쪽에 티비 월이 있죠. 티비 월 쪽도 사실은 발코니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노래방이나 이런 것도 설치를 해 놓으셨는데 뭐 워낙 그 약간 독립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 즐기시는데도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자, 벽난로 여기도 하나 또 있죠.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예, 발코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발코니는 창고 겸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현재 지금 주거 공간으로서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는 상업 용도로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변경하실 건지는 계속 보시면서 좀 의논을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다 걷어내셔도 되겠죠? 예, 걷어내시고 카페로 다 변경을 하셔도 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먼저 욕실부터 온 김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욕실 보겠습니다. 아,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 깔끔하게, 그죠? 좋습니다. 관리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 이제 방 하나 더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도 어우, 좋은데요. 자, 여기 침실, 침대가 있고요. 살짝 돌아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깥쪽 창을 통해서 보시는 합천 호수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앞에 그 호수 쪽에는 어, 물이 지금 없는 상태인데요. 여기 조금만 있으면 이제 물이 꽉 차게 됩니다. 아유, 화려한 아, 뭐 꽃들 전망도 좋지만 이 또 호수나 물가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매물이네요. 자, 계속 갑니다. 네. 자, 이제 소개를 다 해드린 것 같은데요. 어, 어디서 마무리 해드릴까요? 거실 쪽에서 마무리 할까요? 네, 이쪽에서 마무리 짓죠. 자, 이쪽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합천입니다. 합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합천호, 합천댐 바로 앞에 정말 귀하디 귀한, 어, 근생으로서는 더 이상 추가 허가가 나지 않는다는 바로 그 귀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페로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 워낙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그래서 힘들어서, 정말 힘들어서 어, 매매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입지 환경들이 좋습니다. 그 앞선 브리핑도 참고를 좀 하시고요. 어, 뭐, 어, 대, 어, 울산 함양간 고속도로 아이씨, 그리고 휴게소가 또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뭐 황매산, 에, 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영상 테마파크 있죠. 합천에 영화 많이 찍는 곳 있죠. 태극기 휘날리며 뭐 이런 거 찍었던 곳, 그랬던 곳들도 여기 오 분 거리에 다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데요. 만일 그 고속도로가 뚫리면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겠죠. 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은 매물 체크해드렸습니다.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